코스피는 어 이제 기관들은 발을 빼기 시작합니다. 아, 그러니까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였는데 기관들은 이제 드디어 발을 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어, 팔천구백억 정도 매도로 돌았었죠. 그죠? 근데 코스닥은 보니까요, 여전히 뭐, 어, 손 안 대고 있고, 아, 볼 때마다 이제 좀 답답하긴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코스닥이 이렇게 수급이 막 들어오거나 뭐 아니면, 음, 올해 일월 달처럼 스마트머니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스마트머니도 빠져버렸고, 어, 수급이 이렇게 안 좋기 때문에 코스닥은 지금, 어, 좀 별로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 선물이 좀 독특한 변화가 있었는데요. 어, 보면, 어, 외국인들도 선물 매도가 좀 줄어들었고요. 이제 기관들은 매수가 줄어들었죠. 근데 야, 이게 그러니까 유월 달은 아직까지 좀 잠정적으로, 어, 종목 장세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개인들이 또 거의 팔천 계약 정도를 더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개인들이 선물 매도를 계속 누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직은 이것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아요. 단 이제 그 개인들은 곱버스나 인버스를 사고 있긴 한데, 어, 보시면 그 금융투자들이 안 빼죠. 그래서 이게, 어, 그 개인들은 파는데 이제 이, 이 팔았던 그런, 아, 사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도에 개인들이 이제 사천오백억까지 예, 사고 있잖아요. 얘도 오백삼십팔까지 사고 있고 계속 사고 있어서 개인들은 선물 매도, 인버스, 곱버스 매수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당분간 안 떨어지겠죠. 음, 수급 상황 보면 전자도 세고 이러니까. 근데 금융투자가 아직은 안 팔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복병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지수가 이천육백 선 정도, 제가 올해 일월 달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이천육백 선까지 반등을 하면 그때부터는 조심해야 된다. 이 얘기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 일월 달부터 올해 그 상반기 지수의 고점은 이천육백이다라는 얘기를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죠. 자, 신용잔고를 보면 이게 빠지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아니죠. 이거 제가 어, 바꿀게요. 어제 끝까지 업데이트하면 예, 신용잔고가 이천칠백억까지 다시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그래서, 어, 이쪽으로 들어오는 건 다 이차전지와 코스닥 쪽이다. 그래서 거래소 쪽이 지금 코스닥이 못 가고 거래소 쪽이 간다라는 얘기도 제가 지금 이 개월째 계속 <laughs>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체감지수는 별로 안 좋을 거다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어제도 보니까, 어, 이게 지금 신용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에, 삼성전자나 이렇게 거래소에 있는 대형주를 팔아서 이제 코스닥이나 이차전지로 계속 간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삼성전자 올리면서 하이닉스 삼성전자 올리면서 지수, 어제도 엘지전자까지 올렸잖아요. 지수는 올라가는데 체감지수가 굉장히 떨어져 있는 형태의 흐름이다라고 볼 수 있는 형태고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어, 거의 아마 그러니까 이 개월 전부터, 어, 코스닥을 다 팔고 이제 거래소 쪽으로 다 종목들을 거의 다 옮겨놨기 때문에 지금, 어, 코스닥에서는 정말 그 정말 좋은 종목들, 외국인들이 많이, 많이 매수하는 종목들 제외하고는 지금 다 거래소로 옮겨놨잖아요. 그러니까, 어, 보면 현, 지금 형태를 보면 굉장히 좀 나쁘지 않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육백 선 정도가 이제 거의 다 와 갑니다. 아, 제가 예상했던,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 예상했던, 어, 그래서 이제 이천육백 선의 지수가 이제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이제 좀 긴장을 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천육백 선부터는 이제 우리가 좀 긴장을 해서 시장을 좀 잘 봐야 된다. 지금까지는 뭐 우리가 좀 주식 비중도 많고 그 다음에 거래소 종목들은 좀 자신 있게 매수를 해서 가져왔는데요. 어, 이천육백 선을 돌파하면 이제 그런 상황도 어, 조금 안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유월달 중으로는, 어, 주식 비중을 많이 줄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지수의 고점이 왔다라고 생각되면, 어, 주식을 많이 이익실현해서, 어, 뭐 두 달 전에는 코스닥 쪽을 다 이익실현했지만 이제는 유월 달부터는 거래소 쪽도 이제 이익실현하는 쪽으로 이제 계속 가는 방향으로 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당분간 에프오엠씨 동안은 뭐 큰 이슈가 없어요. 어, 이슈가 없기 때문에 뭐 좀 괜찮을 수 있죠. 근데, 어, 제가 볼 때는 에프오엠씨 회의 전후에서 지금 에프오엠씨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랬죠. 음, 저는 유월, 유월 말에서 팔월까지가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시기다. 근데 이제 그보다 더 중요한, 더 조심해야 되는 건 내년, 내년 이제 올 연말에서 내년 상반기 일 분기, 예, 정도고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의 수급을 보면, 음, 외국인들만 이제 좀 손을 놓으면 어, 끝나요. 근데 외국인들 아직 손을 안 놓잖아요. 물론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 다 어, 집중되고 있는 형태의 흐름이지만 코스닥은 안 되고요. 예. 음, 선물도 지금 외국인 개인들이 지금 팔천 계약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영향 안 미칠 것 같아요. 예. 곱버스 되게 특이하죠. 개인들이 막 사천오백억씩 사고 오백삼십팔억씩 사고 인버스 곱버스 사서 그래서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개인과 반대로 가는데. 근데 금융투자가 안 빼요. 제가 나중에 이거는 항상 어떤 문제가 될 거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얘기했던 이천육백 선까지는 계속 가보겠지만, 음, 이천육백 선에 들어오면 그때부터는 약간 이제 시장에 대해서 좀 긴장하면서 제가 봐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지금 개인들이 신용잔고가 이렇게 몰리는 형태는 죠. 이쪽 섹터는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 어, 대부분 다 이차전지나 이차전, 코스닥 이차전지라든지 아니면, 어, 코스닥 개별주들이 좀 많아요. 어, 그래서 쪽들은 거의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어서 그죠. 그래서 아, 아쉬운 건 이게 사조 이천억까지 신용잔고 올라왔다가 여기서 한, 한 마이너스 사조까지 빠졌으면 좋았을 텐데 한 일조 구천억까지 팔았다 다시 이천칠백억까지 올라오고 있잖아요. 예전에 보면 칠천억을 매수했다가 그거의 세 배인 네 배인 이조 칠천억까지 빠지고요. 구천억까지 매수했다가 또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일조 이천억까지 빠지고 이런 형태의 흐름을 보였단 말이에요. 그죠? 예, 그랬었던데 조금 이번에 같은 경우는 좀 <coughs> 사조 이천억까지 들어왔다가 훨씬 그보다 적은 형태로 안 빠져요. 어, 아, 이게 좀 아쉽죠. 어, 그러니까 나중에 신용잔고가 또 문제가 될 수 있을 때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잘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 저는 조금 찝찝해요, 이게. 예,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어, 아직까지는 저희가 랠리를 즐길 수 있지만, 어, 금융투자의 그, 그 곱버스를 안 팔고 있다는 것, 인버스나 곱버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어, 신용잔고가 아, 그렇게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 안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죠? 이 두 개가 이제 나중에 분명히 문제 될 수도 있죠. 어, 그거는 제가, 어, 어, 계속 좀 예의주시하고 있는데, 그게 저는 한 유월 말에서 한 팔월 달 정도까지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그 사이에서 분명히 아마 한번 음, 문제가 돼서 나올 것 같아요. 어, 예. 그래서 일단 이천육백 선, 제가 원했던 이천육백 선까지 올라오면 좀 이제 긴장을 해서 시장을 봐야 된다. 아, 그 전까지는 뭐 지금처럼 이렇게 가면 되고요. 예. 됐죠? 그래서 확실히 이번에는 좀 적게 빠지고 다시 올라가고 있는 형태죠. 어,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이런 것들이 원체 좋아서 지금, 어, 그리고 개인들의 선물 매도가 원체 시장을 지금 반대 방향, 얘네 지금 계속 손해잖아요. 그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잡고 있어서 아직은 괜찮은 흐름을 보고 있지만 모르죠. 어, 예, 이건 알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우리가 좀 생각을 많이 하고 봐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랠리를 즐기더라도 어, 약간 이게 유월달 들어와서는 잠재적인 리스크가 몇 가지가 있어요. 예. 또 그런 리스크를 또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 계시더라고요. 어, 저도 공감합니다. 그 유월 에프오엠씨에서 어, 엠씨에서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건 뭐, 어, 물가 지표나 이렇게 펀더멘탈 보면 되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랬죠. 미국이 과연 에, 금리 인상을 중지할 수 있을지, 그죠? 이것도 제가 고민하고 있죠. 어, 그러면 달러가 약세로 들어가는, 이제, 그러니까 미국의 입장에서는 좀 안 좋은 케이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그죠? 네. 음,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달러 강세를 계속 이렇게 해왔던 그런 그 흐름들이 이, 그 미국이 생각했던 그런 방식은 아니었기 때문에요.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어쨌든 저는 유월에서 팔월 달은 굉장히 지금 조심해야 된다. 어, 그러니까 어, 일단 이 생각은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언제 조심해야 되는지는 다 얘기했죠. 시장에서 어떤 징후가 나오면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 겁먹을 필요 없어요. 우리는 벌써 시장에서 어떤 상황이 나오면 우리는 되게 긴장을 해야 된다는 걸 제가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죠? 예. 그래서 그런 징후가 딱 포착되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거 있죠. 그러니까 그런 징후가 한 두 가지라도 딱 포착되면 그때부터는 바로 그냥 주식 비중 바로 줄여버릴 겁니다. 예. 그러니까 아직은 그런 징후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매일 아침에 체크를 하고 있지만, 그래서 아직은 제가 이천육백 선 제가 연 요거 코스피 지수 제가 일월 달에 상반기 고점을 어 제가 일월 달에 이천육백 선을 계속 제시를 했잖아요. 예. 아직까지는 그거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가 어 이천육백 선 가기 전이라도 뭐 요거와 요거, 그러니까 요런 케이스와 요런 케이스가 나오면 정말 조심해야 된다. 그때부터는 진짜 신경 바짝 써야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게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만 좀 조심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 네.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죠? 음, 그렇게 하시고,